제이티비씨의 인기 스포츠 예능 불꽃야구가 갑작스럽게 방송 중단되면서 장시원 피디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 제이티비씨 내부 사정에 따른 일시 중단이라는 설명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은 단순한 제작 일정상의 문제로 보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장시원 피디의 새로운 플랫폼 이적 가능성이 급부상하고 있으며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디즈니 플러스, 티빙 등 주요 오티티들이 물밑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장시원 피디는 최강야구와 불꽃야구를 통해 국내 스포츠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대본 없는 리얼 야구, 현실적 승부욕, 선수 출신 감독과 해설위원까지 총동원된 진짜 야구에 집중한 기획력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만큼 장 피디의 연출력이 핵심 자산이라는 것은 업계의 공공연한 비밀이다. 실제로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도 장시원 피디의 퇴사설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으며 최근 제작 중단 사태와 맞물려 이적 가능성에 대한 신뢰도는 더욱 높아지고 있다. 현재 거론되는 주요 후보는 쿠팡플레이와 넷플릭스다. 쿠팡플레이는 이미 에스엔엘, 안나, 응급남녀 등 다양한 예능 및 드라마로 라인업을 강화 중이며 최근에는 스포츠 콘텐츠 강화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쿠팡은 이커머스와의 연계성을 바탕으로 자체 제작 스포츠 예능을 통해 시청자 충성도를 높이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장시원 피디와 같은 인물의 합류는 단순한 콘텐츠 이상의 시너지를 기대하게 만든다. 쿠팡플레이 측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불꽃야구와 유사한 콘셉트를 기획 중이며 제작 총괄로 외부 유명 피디를 영입할 계획이라는 소문도 있다. 반면 넷플릭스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스포츠 리얼리티 콘텐츠 확대를 공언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이미 드라이브 투 서바이브나 풀스윙 같은 스포츠 다큐멘터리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고 한국 시장에서도 이와 유사한 시도가 필요하다는 판단이다. 장시원 피디의 스토리텔링 능력과 편집 감각은 넷플릭스가 추구하는 다큐멘터리 기반 리얼리티와 완벽하게 맞물린다는 분석이다. 더욱이 넷플릭스는 제이티비씨와의 협업 경험도 많아 장시원 피디의 전속 계약을 비교적 자연스럽게 성사시킬 수 있는 환경이다. 이외에도 티빙, 디즈니 플러스, 왓챠 등도 언급되고 있지만 스포츠 예능에 대한 집중도와 투자 여력 측면에서 쿠팡과 넷플릭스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평가된다. 특히 쿠팡플레이는 현재 케이비오 중계권을 일부 확보하고 있는 만큼 실질적인 경기 콘텐츠와 예능 콘텐츠의 융합을 위한 실험에 더욱 적극적이다. 업계 관계자는 장시원 피디의 연출 스타일은 전통 방송사보다는 자유도 높은 오티티에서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며 제이티비씨에서 보여준 역량의 한계를 오티티에서 완전히 해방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실제로 장 피디는 과거 인터뷰에서 야구는 결과보다 과정이 더 드라마틱하다. 나는 그 과정을 설계하는 사람이고 그 설계가 가능한 시스템이 있다면 어떤 곳이든 간다고 말한 바 있다. 이 발언은 현재 상황에서 재조명되고 있으며 플랫폼 이적의 신호탄으로 해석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장 피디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불꽃야구 시즌 이는 쿠팡에서, 넷플릭스에서 진짜 리얼 야구 볼 수 있는 건가? 이참에 엠엘비 선수까지 출연시키자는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장 피디의 차기작이 불꽃야구의 정서를 어떻게 계승하고 발전시킬 것인가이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경기 예능이 아니라 은퇴한 선수들의 재도전, 아마추어 야구인의 꿈, 그리고 대한민국 야구 생태계의 단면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적 요소를 모두 갖춘 프로그램이었다. 장 피디는 이 정서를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통할 수 있는 서사 구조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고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마지막으로 만약 장시원 피디가 쿠팡 또는 넷플릭스와 계약을 맺는다면 이는 단순한 피디의 이동을 넘어 한국 예능 제작 환경 전체에 대한 중대한 시사점을 던진다. 방송사 중심에서 플랫폼 중심으로의 권력 이동, 제작의 독립성 확대, 그리고 콘텐츠 아이피의 글로벌화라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장시원 피디는 그 선봉에 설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이다. 결국 불꽃야구의 현재는 멈췄지만 장시원 피디의 야구는 계속된다. 그 다음 무대가 어디이든 야구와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진짜 이야기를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물론입니다. 다음은 이전 기사의 천자 분량을 추가로 확장한 내용입니다. 원문의 연속 흐름을 유지하며 장시원 피디의 새 채널 행보에 대한 다양한 가능성과 업계 반응을 추가로 분석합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장시원 피디가 기존 제이티비씨에서 불꽃야구를 통해 다져온 리얼리티 스포츠 예능 노하우를 바탕으로 넷플릭스나 쿠팡플레이와 같은 오티티 플랫폼에서 대대적인 스핀오프 혹은 오리지널 시리즈를 론칭할 가능성을 두고 매우 구체적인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 넷플릭스는 이미 스포츠 다큐멘터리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전 세계적으로 성공시킨 경험이 있어 불꽃야구 같은 콘텐츠를 글로벌 포맷으로 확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반면 쿠팡플레이는 최근 스포츠 콘텐츠에 공격적으로 투자하며 K리그, 메이저리그 야구, 그리고 이강인 다큐멘터리 등을 선보이며 시청자층을 넓혀가는 중이기 때문에 장 피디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강력한 국내 밀착형 콘텐츠를 확보하려는 전략을 짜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현재 유튜브나 스트리밍 플랫폼 내에서 장시원 피디 채널로 검색하면 다양한 루머와 팬 추측 영상이 넘쳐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불꽃야구 시즌 이는 넷플릭스 단독 공개, 쿠팡 단독 스트리밍 계약 완료라는 제목의 영상까지 제작하고 있다. 이러한 추측이 커질수록 장 피디의 입장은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동시에 제이티비씨 내부의 기류 또한 심상치 않다는 후문이다. 일부 제이티비씨 내부 구성원들은 불꽃야구가 사라지면서 생긴 시청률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체 프로그램을 기획 중이지만 여론의 벽을 넘는 것이 쉽지 않다고 전해진다. 또한 장시원 피디와 함께 일했던 일부 제작진이 조용히 퇴사하거나 다른 플랫폼과 접촉하고 있다는 정황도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어 단순한 개인 이동이 아닌 제작팀 단위의 이적 가능성까지 점쳐진다. 더 나아가 콘텐츠 유통 방식이 변화하는 지금의 방송 환경 속에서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 기존 지상파 및 종편 중심의 방송 질서에서 벗어나 제작자가 플랫폼을 주도하며 프로그램의 운명을 바꿔나가는 사례로 해석되기 때문이다. 장시원 피디가 어디로 가느냐의 문제는 곧 한국 예능 제작의 주도권이 어디로 옮겨가느냐는 흐름과도 직결된다. 오티티의 부상, 광고 수익 구조 변화, 제작자 중심의 브랜드화라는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지금, 불꽃야구의 이동은 단순한 프로그램 이탈이 아니라 전체 미디어 산업의 흐름을 바꿀 분기점이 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장시원 피디의 향후 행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콘텐츠 주권의 재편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 위치하고 있다. 팬들의 관심과 업계의 주목이 겹치는 이 시점에서 과연 장 피디는 어떤 플랫폼에서 새로운 불꽃을 지필 것인가? 대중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으며 그 답은 머지않아 드러날 것으로 보인다.